결과는 2주일 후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마치고 접수를 하자 간호사는 다음 면담이 2주일 뒤로 잡혔다며 검사 결과도 그때 알 수 있다고 했다. 저녁 늦게 영월 집으로 내려온 나는 머릿속이 더 복잡해지고 불안감과 공포가 스멀스멀 올라왔다. 재발 전이 전담병원, 아침에 본 간판이 계속 머릿속에 남았다. 수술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 재발과 전이가 따라다니는 수술, 완치가 되지 않는 수술을 해야 하는지, 그것밖에 방법이 없는지, 그게 정말 최선의 길인지 판단이 되지 않았다. 생각할수록 혼란스러웠다. 그래, 어차피 기다려야 한다면 몸부터 관리하자. 모든 것은 결국 몸 관리에 달려있다. 암이든 아니든 수술을 하든 안 하든 몸 관리는 해야 한다. 그러니 기다리는 동안 몸 관리에 집중하자. 밤새 몸을 뒤척거리며 고민을 거듭한 나는 그렇게 마음을 다잡았다. 하루가 아까운 시간을 고민만 하며 허비할 수는 없다. 그러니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그날부터 나는 음식 관리, 운동 관리를 시작했다. 먼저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을 일절 먹지 않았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즐기던 술과 식사 후에 습관적으로 마시던 커피, 육류와 육가공식품을 완전히 끊었다. 우유와 유제품, 생선과 밀가루 음식도 먹지 않았다. 자연식이라 해도 설탕과 기름이 많이 들어간 것은 입에 대지 않았다. 공장에서 만든 가공식품도 멀리했다. 대신 몸에 좋다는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었다. 아침에는 사과와 토마토 같은 생과일과 제철 채소 대여섯 가지로 만든 샐러드를 먹었다. 점심과 저녁은 잡곡을 섞은 현미밥에 채소와 해조류 반찬을 먹었다. 동시에 운동을 시작했다. 매일 새벽 5시에 집을 나서 주변의 공원이나 야산을 걸었다. 핸드폰에 걸음 측정 앱 워크온을 깔아놓고 매일 1만 보 이상씩 체크하며 걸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쓰고 걸었다. 하루도 거르지 않았다. 한편으로 몸에 대한 공부를 시작했다. 인터넷을 검색해 관련 정보를 찾아 읽고 유튜브에 들어가 관련 강의나 강연을 들었다. 도서관에서 관련 서적을 찾아 읽고 공감이 큰 책은 구매해 밑줄을 쳐가며 두 번 세 번 읽었다. 쉽게 말해 음식관리, 운동관리지 평생 동안 이어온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일이었다. 무척이나 힘들고 고통스러웠다. 그래도 나는 그동안 소홀히 했던 것을 참회하는 심정으로 묵묵히 이겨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2주일 동안, 그 후 조직검사까지의 2달 동안 철저히 실천했다. 내 삶을 바꾼 2달 반의 생체 실험이었다.
관리를 시작한 지 2주일, 나는 내 몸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음을 느꼈다. 체중이 줄면서 몸이 가벼워지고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있었다. 정수리의 탈모, 발뒤꿈치의 각질 등 신체 여러 부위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다. 2달 동안 관리를 계속하면 좀 더 분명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런 마음과 자세로 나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다. 음식을 철저하게 가려 먹었고 새벽마다 산을 오르고 공원길을 걸었다. 그렇게 2달을 보내고 난 7월 28일 나는 병원에 입원해 조직검사를 했고 그 결과를 이메일로 전송받은 것이었다. 12개 샘플 중 7개의 종양 검출이 표시되어 있었다. 검사를 위해 떼어낸 전립선 조직 12개 중 7개의 종양이 발견되었다는 표시였다. 내 몸에 암이 있다는 사실을 냉정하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이 고민했다. 방법은 두 가지였다. 하나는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를 받는 것이었다. 일주일 뒤로 예정된 면담에서 담당 의사는 확진 사실을 알려주며 수술을 권할 것이다. 조직검사에서 종양의 악성도가 중간치인 7로 나왔으니 수술을 하면 완치가 가능할 것이라 얘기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동안의 공부를 통해 수술에 대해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수술은 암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암으로 인해 생긴 종양을 제거하는 미봉책이라는 것을, 재발과 전이의 가능성이 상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런데다 요실금 등 수술에 따른 후유증도 적지 않아 어떻게든 피하고 싶은 것이 솔직한 심정이었다. 다른 하나는 그동안의 공부를 통해 알게 된 자연치유 방식이다. 음식관리와 운동관리와 마음관리를 통해 세포의 기능과 활동을 강화하여 몸이 스스로의 힘으로 암을 이겨내게 하는 것이다. 증상인 종양 제거보다 종양의 원인이 되는 세포의 기능 회복에 초점을 맞춰 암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방식이다. 나는 2달 반의 생체 실험을 통해 자연치유 방식을 선호하고 있다. 내 몸에 나타난 변화로 미루어 어느 정도 효과 또한 기대하고 있다. 지식이란 아는 것이 아니다. 실행하는 것이다. 어느 책에선가 읽고 공감이 되어 가슴속에 밑줄을 그어놓은 말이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을 관리하자고 결심을 하니 불현듯 이 말이 떠올랐다. 나는 곧바로 주방으로 갔다. 냉장고와 싱크대를 뒤져 가공식품을 있는 대로 다 끄집어냈다. 라면을 비롯해 햄, 참치, 커피, 삼겹살, 냉동만두, 통조림, 탄산음료, 식용유, 꽤 많은 것들이 식탁 위에 수북히 쌓였다.
김치냉장고에 넣어둔 소주와 맥주도 꺼냈다. 쓰레기 봉투를 갖다 놓고 선별을 시작했다. 봉지라면, 컵라면, 믹스커피, 정제설탕, 튀김기름 등 몸에 좋지 않다고 알려진 것들을 가차없이 봉투에 넣었다. 작업은 이내 끝나고 봉투는 하나가득 채워졌다. 꾹꾹 눌러 주둥이를 묶으며 나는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이제 너희들과는 작별이다. 다시는 찾지 않을 것이다. 잘 가라. 몸에 이로운 것을 먹는 것보다 해로운 것을 먹지 않는 것, 그것이 먼저라고 판단해 가공식품부터 끊기로 한 것이었다. 술과 커피도 물론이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정겨운 것들이지만 나는 한 줌의 미련도 남기지 않았다. 그럴 여유가 없었다. 그 길로 나는 장바구니를 들고 마트로 갔다. 로컬푸드 코너에서 현미와 수수쌀과 서리태 등 몇 가지 잡곡을 카트에 담았다. 토마토와 사과 같은 과일도 골랐다. 양배추와 브로콜리와 당근 등 여간해서 먹지 않았던 채소도 주저없이 담았다. 맛이 있는지 내 입맛에 맞는지는 고려하지 않았다. 얼마나 몸에 좋은지 면역력을 키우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만 고려했다. 유기농이나 친환경 제품이 있으면 그것부터 집었다. 가격도 신경 쓰지 않았다. 카운터에서 계산을 하고 장바구니에 옮겨 담는데 물건들이 많이 낯설었다. 바로 전날과 비교해도 완전히 딴판이었다. 그래, 여태까지 먹은 것이 지금의 내 몸을 만들었다면 이제부터 먹는 것이 내일의 내 몸을 만들 것이다. 몸에 좋은 것만 먹자. 그러면 내 몸 또한 좋아지지 않겠는가. 그날부터 나는 먹는 것을 완전히 바꿨다. 백미와 육류, 생선, 계란, 기름 등은 일절 입에 대지 않았다. 즐겨 먹던 밀가루 음식도 마찬가지였다. 종류를 불문하고 술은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고 하루 몇 잔씩 마시던 커피도 완전히 끊었다. 빵이나 피자나 과자 같은 가공식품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 대신 과일과 채소, 통곡물을 먹었다. 아침은 과일과 채소만 먹었다. 전립선에 좋다는 토마토와 사과를 기본으로 제철 과일 한두 개를 곁들였다. 거기에 양파, 당근, 양배추, 양상추, 비트 등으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었다. 점심과 저녁은 수수, 콩, 귀리 등의 잡곡을 섞은 현미밥에 된장국이나 청국장, 미역국 등을 곁들였다. 반찬은 채소나 나물, 해조류로 차렸다. 조리를 할 때 식용유는 한 방울도 쓰지 않았고 과일과 채소를 갈아 만든 즙을 사용했다. 동시에 먹는 양도 줄였다. 한국인은 밥심이라며 한 공기 수북하게 먹던 것을 4분의 3 정도로 줄이고 대신 시간을 늘렸다. 입에 넣고 씹고 또 씹었다. 10분 내외였던 식사 시간을 1시간 내외로 늘렸다.
씹는 것이 지루하면 책을 읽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먹었다. 먹는 음식은 물론 방식까지 완전히 바꿨다. 나의 일상치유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한결 좋아졌다. 무거운 것을 들거나 운동을 할 때 맥풀림 현상이 나타나긴 했지만 강도가 약해져 견디기가 수월했다. 고비를 넘었다는 것이 몸으로 느껴졌다. 그때부터 몸 이곳저곳에서 크고 작은 변화가 감지되었다. 눈에 띄는 변화는 역시 체중 감소였다. 불과 2주일 만에 체중이 확 줄었다. 70kg이었던 것이 62kg으로 8kg이나 빠졌다. 왜 그렇게 말랐냐, 어디 아프냐, 보는 사람마다 붙잡고 물어볼 정도였다. 빙그레 웃는 것으로 대답했지만 마음은 흐뭇했다. 관리를 하면서 제일 신경 쓴 것이 체중이었다. 몸 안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이 빠져야 몸이 살아나는데 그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요소가 체중 감량이다. 그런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내 몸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반증이었다. 비슷한 시기에 욕실에서 머리를 감을 때였다. 뭔지 모르겠는데 평소와 느낌이 좀 달랐다. 주위를 둘러봤지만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고개를 갸웃거리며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는데 머리숱에 시선이 꽂혔다. 어 하는 감탄사와 함께 눈이 희둥그레졌다. 전에 비해 머리숱이 풍성해 보이는 것이었다. 사실 나는 원형 탈모가 심했다. 50대가 되면서 정수리가 허옇게 드러났다. 샴푸를 기능성으로 바꾸고 영양제도 사서 바르는 등 많은 노력을 했지만 별 소용이 없었다. 시간이 갈수록 면적이 점점 넓어졌다. 남은 머리카락을 얇게 펴 스프레이로 고정시켜도 가려지지가 않았다. 유전이라는데 어쩌겠어. 대머리셨던 아버지를 원망하며 포기하고 살았다. 그런 상황인데 머리숱이 많아진 것 같으니 어찌 놀라지 않겠는가. 나는 이리저리 머리를 돌려가며 몇 번이나 확인했다. 핸드폰으로 셀카를 찍어 살펴보기도 했다. 정말이었다. 머리숱이 늘었을 뿐 아니라 가장자리에 가느다란 잔털까지 올라오고 있었다. 감탄사가 연이어 터져나왔다. 쿵쾅쿵쾅 가슴이 뛰었다. 근래에 경험하지 못한 희열이었다. 변화는 시력에서도 확인되었다. 나는 오래전부터 근시다. 책처럼 아주 근접한 것을 볼 때는 안경을 벗어야 하고 조금 떨어져 있으면 써야 한다. 그래야 제대로 보인다. TV도 그렇다. 안경을 쓰지 않으면 화면이 뿌옇게 보이고 자막은 읽지도 못한다. 안경이 없으면 생활 자체가 어려웠다. 어느 날 세수를 하고 거실로 나왔는데 켜놓은 TV의 자막이 읽혔다. 안경을 썼나 얼굴을 만져봤지만 잡히지 않았다.
안경을 벗었는데도 보이는 것이었다. 물론 선명하지는 않았다. 그래도 충분히 읽을 수 있었다. 뿌옇게 흐려 알아보지도 못했던 예전에 비하면 갈목할 만한 변화였다. 발뒤꿈치도 달라졌다. 나는 피부가 거칠고 건조해 발뒤꿈치에 각질이 심했다. 양말을 벗으면 가뭄에 논바닥 갈라지듯 뒤꿈치가 갈라지고 마른 백설기처럼 각질이 일었다. 사우나라도 다녀오면 긁어내고 쥐어뜯기에 바빴다. 그러던 것이 말끔히 사라졌다. 내 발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깨끗하고 매끄러워졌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변화였다. 정수리의 탈모와 근시, 그리고 발뒤꿈치 각질. 생각해보니 심장에서 멀리 떨어진 말단 조직의 문제라는 공통점이 있었다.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못해 산소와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었다. 그것이 개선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혈액순환이 원활해졌다는 것을 의미했다. 이제 모든 것이 분명해졌다. 음식과 운동을 제대로 관리하자 소화작용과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그 덕분에 산소와 영양소가 머리끝 발끝까지 원활하게 공급되어 세포활동이 촉진된 것이었다. 그러자 확인해보고 싶은 것이 생겼다. 혈압이었다. 나는 오래전부터 혈압도 높았다. 지난번 검진에서도 위험 수준이었다. 몇 번을 재도 146 이상이었고 결과지에서도 고혈압 위험이 있다며 전문의 상담을 권했다. 전립선암 때문에 잊고 있었을 뿐이었다. 그 길로 나는 영월의료원으로 달려갔다. 128에 80이었다. 언제 어디서 재도 140 이하로는 내려오지 않았던 혈압이 관리를 시작한 지 2주일 만에 정상으로 돌아온 것이었다. 나는 비로소 실감했다. 내가 먹는 것이 나를 만든다는 것을 내 몸이 직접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암 또한 극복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생겼다. 독소와 노폐물로 인해 영양과 산소를 공급받지 못한 세포가 이상 반응을 일으킨 것이 암세포요. 암세포가 쌓이고 쌓여 덩어리가 된 것이 암 종양이었다. 발생 원인에 있어서는 탈모나 각질과 다를 바 없었다. 암도 극복할 수 있겠다는 희망과 그런 나 자신에 대한 믿음, 2달 반 동안의 생체 실험을 통해 얻은 가장 큰 성과였다. 암 확진 판정을 받은 다음 날 나는 읍내의원을 찾아갔다. 수술적 치료와 자연치유 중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좀 더 알아보고 싶은데 상의할 곳이 거기밖에 없었다. 가지고 간 결과지를 보여주며 대응 방안을 물었다. 빨리 수술해야 합니다. 의사는 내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칼로 무자르듯 말했다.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투였다. 예상했던 그대로였다.
현대의학의 암 치료법이 수술과 화학치료, 방사선 치료라는 것은 나도 알고 있다. 그로 인한 후유증이 얼마나 심한지도 알고 최근의 공부를 통해 그것이 근본적인 치료가 아니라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다른 방법이 없거나 화급을 다투는 상태가 아니면 피하고 싶은 것이 솔직한 심정이었다. 나는 다시 고민에 빠졌다. 결국은 원점이었다. 여러 책에서 지적했듯 현대의학은 수술로 종양을 제거하는 것 외에는 관심이 없다. 그러고 보면 다음 주로 예약된 담당 의사와의 면담 또한 기대할 것이 없다. 전립선암 수술의 최고 권위자라는 분이 어떻게 나올지는 불을 보듯 뻔하다. 나는 2달 반의 생체 실험을 통해 음식과 운동 치유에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 모발과 시력, 피부 등에 나타난 변화로 미루어 암 또한 치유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고 있다. 그에 반해 수술은 가능하면 피하고 싶다. 마음을 단단히 먹어도 불안함과 두려움을 떨칠 수 없다. 재발과 전이는 물론 요실금과 발기부전 같은 후유증 또한 적지 않게 걱정이 된다. 그뿐이 아니다. 그동안 열심히 만들어 놓은 몸 안의 면역 시스템이 파괴된다. 수술을 하고 화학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치명적인 손상을 입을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선뜻 자연치유를 택할 수도 없다. 긍정적인 면이 있다고 해도 어디까지나 소수의 대안적 치료에 불과하다. 효과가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고 결과를 장담할 수 없다. 생각대로 되면 더없이 좋겠지만 반대의 경우 수술조차 어려울 정도로 악화될 수도 있다. 며칠 동안 고민을 거듭한 나는 결국 후자를 선택했다. 주기적으로 상태를 체크해 악화될 경우 수술을 하겠다는 현실적인 고려와 함께 내 경험과 소신을 믿기로 했다. 만에 하나 최악의 경우가 발생하더라도 내 소신에 따른 결과인 만큼 묵묵히 받아들이자고 다짐도 했다. 나 자신을 믿고 나의 길을 가기로 결심한 것이었다.